들어와요. 테이블에 놓으면 돼요. 고생했어요. 일찍 돌아가요. 그쪽의 장비는 정리할 필요 없어요. 이따가 다시 쓸 거니까. 당신이 웬일이에요? 도와주러 왔다고요? 아명은요? 돌아가라고 했다고요? 당연히 문제 없죠. 나는 그냥 당신이 여기 나타날 줄 몰랐어요. <laughs> 확실히 의외예요. 하지만 이 서프라이즈가 너무 마음에 들어요. <laughs> 놀리다뇨. 설마 별로인가요? <laughs> 그럼 다행이고요. 잠깐만 기다려줘요. 곧 끝나니까. <laughs> 됐어요. 이제 퇴근할 수 있어요. 일단 사무실로 돌아가죠. 손이 왜 이렇게 차가워요? 추워요? 그럼 이러면 조금 따뜻하나요? <laughs> 바보. 얼굴에 뭐가 묻은 게 아니에요. 그냥 단순히 당신을 보고 싶었어요. 정말이에요. 단순히 보려는 거예요. 거짓말 아니에요.
계속 묻고 싶었는데 당신이 입은 흰 가운이 조금 큰 것 같네요. 네? 이 옷이 내 거라고요? 어디 봐요. 자세히 봤어요. 확실히 내 옷이네요. 그럼 방금 그 평가는 취소할게요. 이 흰 가운은 당신한테 잘 어울려요. 보기 좋아요. 프로페셔널한 조수 같아요. 이래도 장난 같나요? 하지만 나는 내 생각을 말한 건데 안 되나요? <laughs> 알았어요. 그만 놀릴게요. 잠깐 보고서를 보낼게요. 그리고 집에 가요. 조금만 기다려줘요. 알았죠? 네? 오늘 야근하는 걸 아명이 알려줬다고요? 네. 오늘만 야근하고 내일은 쉬어요. 정말이에요. 다 됐어요. 우리... 네? 왜요? 그래요. 앉을게요. 당신의 표정을 보니까 나를 혼내려는 것 같네요. 네, 내가 잘못했어요. 약속했었죠. 제때 퇴근하고 잘 쉬겠다고. 오늘은 예외예요. 다음엔 안 그럴게요. <laughs> 네, 약속.
당신 <laughs> 쿠션도 가져왔네요. 나한테 마사지를 해주겠다고요? 여기서요? <laughs> 좋아요. 당신 말대로 할게요. 그럼 우리 조수님 안경을 벗겨줄 수 있나요? 고마워요. 이제 나를 당신에게 맡길게요. 네. 쿠션이 푹신하네요. 아주 편해요. 느낌이 곧 잠들 것 같아요. 잠들어도 괜찮아요? 하지만 당신이 여기 있는데 잠들기 아까워요. 이제 시작하나요? 좋아요. 네? 안 아파요. 조금 아프네요. 시원한 통증이에요. 당신이 위치를 정확히 찾네요. 네? 놀리는 게 아니에요. 나는 그냥 당신이 지금 전문가로 보여요. 물론 흰 가운 덕분은 아니네요. 당신은 생각보다 많은 걸 할 줄 알아요. 예를 들면 내 휴식 시간을 계획하고 피로를 풀어주잖아요. 육체적이거나 정신적인 피로도요. 기분을 좋게 만들어요. 그리고 지금 이것도 아주 전문적이에요. 자, 퇴근 시간도 지났으니까 내가 하자는 대로 들어줘요. 어때요? 응? 내 다리에 앉아요. 그리고 여긴 실험실이 아니니까 이 옷은 벗어요. 나는 이렇게 쉬는 게 익숙해요. 이렇게요. 움직이지 말아요. 조금 더 충전하고 집에 갑시다. 알았죠?